아, 감독 너무 잘 보니까 이기고 싶었어 진짜. 근데 끝나고 한잔하자. 고깃집 가서 아저씨 고깃집 가서 한잔하자. 다 붙어. 아, 저 왜 이렇게 화를 내?
<laughs>
아, 예, 예, 예. 이렇게 이상재 감독 술 끊었다고 하면서 내일 또 먹고 있다는 거예요. 제 손모가지 걸겠어요. 네. 어. 자, 삼 쿼터 시작합니다. 해태가 지금 농구를 끄는 것 같은 느낌 농구를 하고 있는데.
해태가 로테이션 멤버로 이제 가드가 새로 들어왔어요.
음.
영만 민병재 선수 들어왔습니다.
지금 안중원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거든요. 그거예요. 갑자기 해태 텐션이 싹 꺼졌어요.
떨어졌어요. 민병재 아 빠졌고요. 자 오늘
아닐 텐데 해태 영번 선수 이름이 김재석 선수네? 해태.
아, 아 예, 설마 네, 맞습니다.
왜 이래요?
야,
해태 선수 다리가 떨어지지가 않아요.
예, 확실히 지쳤어요.
이걸 안중원이 다 넣어줬거든요, 아까는.
예.
근데 지금 다리가 안 떨어져. 안중원.
안중원, 아
아, 그래도 안중원이네요. 저는 진짜로 재밌는 경기가 좋아요.
스피드 경기가 재밌거든요.
재미없었어요. <laughs> 소프 최강전 때. 이거 재밌네요.
루, 이번 루첼이 더 재밌었어요. 골프 때보다 확실히.
하모니는 자신들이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약간 연습 게임 느낌이 좀 나요.
근데 이게 하모니가 그러면 이 경기 많이 이겼다고 하면 다이나믹 때 몇 대 몇으로 보세요?
아, 노, <laughs> 말해도 되나요?
그러니까 몇 대 몇이라고 그냥. 그러니까 육 대 사, 뭐 칠 대 삼, 오 대 오 이런 거.
팔 대 이 보겠습니다. 다이나믹이 팔인 것 같습니다.
민병재 들어갑니다. 아, 지금 약간 어, 해태 에너지 레벨이 너무 떨어져 보니까 저도 떨어지고 지금 방송석이 이런 경기가 제일 힘들어요.
네, 네,
그죠?
네, 그쵸. 힘이 많이 좀 빠지네요. 연, 약간 픽업 게임 느낌 나면 좀 힘 빠지니까.
진짜 그 느낌이 되게 강하네요. 아, 이거 죽겠어요, 진짜. 아까 전 경기의 에너지 레벨에서 갑자기 뚝 떨어져 내리니까 막, 어, 저도 당황스러운 거죠.
네. 그러니까요. 감, 감독 보시고 에너지 레벨 올리시고 확 떨어지신 느낌 있으셔서.
어, 뭐 여러 가지 겹쳤어요. 오늘 두 경기 감독 보고 아까 어. 오전에도 해설하고요. 어. 게다가 이, 전 경기가 되게 재밌어가지고 막 시끄럽게 떠들다가 이 경기에서 갑자기 좀 뭔가 해태가 다리가 멈춰 보니까 제 텐션도 멈추는 느낌 있잖아요.
그쵸.
야, 요거 느꼈네. 야.
음, 해, 그러니까 해태가 좀 재밌게 해주기를 기대합니다.
아, 네.
요즘에 기아 잘 나가던데 해태는 잘 안 나가고 있어서 아주 괴로워.
<laughs>
아, 안종원이 아예 바깥에 나와버리니까 많이 지쳤어요.
네, 지쳤어요.
하루에 두 경기가.
사실상 예, 김양훈 선수가 전 경기 엠브이피 탔거든요. 지금 신발끈을 다시 묶고 있네요.
자, 하모니 비전도 그렇게 에너지 레벨 높은 팀은 아니거든요.
예.
어떻게 될지.
아, 오늘
이건데,
황진호, 황진호 올라가죠.
야, 이것까지 들어가면 오늘 음, 해태가 이길지를 요원합니다.
황진호. 예.
이상재 씨 불러줘요. 이상재 씨 불러줘요. 이따가
진짜.
아니 아니. 이상재 씨! 이상재!
자, 안중원.
아예 아예 페인트는 안 들어가려고 하잖아요.
아, 저렇게 하면 어렵죠. 밖에서.
억지로 지금 만들어, 만들어낸 거지.
예. 예, 저러면 저러면 두 명, 세 명씩 붙기 때문에
오늘 여기 끝나고 청소 비용 있죠? 에? 청소 비용까지 다 끝내서 아저씨 안 해도 돼요. 그냥 우리 우리 거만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여기만 차고 끝내요.
저기만 치웠어.
이상재 감독.
카메라 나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잡지 말고. 나 오늘 처음 쉬는 거야 지금.
<laughs>
처음 쉬는 거야 지금. 삼십 분 쉬는 거야 지금.
알았어. 쉬어, 쉬어, 쉬어. 저도 오늘 이렇게 열심히 일한 적이 없어요. 감독이라는 자리가 사실
선수보다 힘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 감독 봐서 뭘 하나 싶어요, 사실. 근데 시간 왜 가? 음, 저거 죽여버리고 싶네요. 운영석 시간 흘리기는 저는 절대 운영하지 않거든요.
음,
야! 시간 제대로 안 끊어! 제가 왜 이렇게 얘기하시냐면 비싼 돈 내고 나오고 룰이 있는데 그 상황이 아니라고 흘려버리면 그 룰은 어겨, 어겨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작전타임 같아요. 삼십이 대 십칠로.
해태가 불었죠? 지금 점수는
보여주시고 삼십이 대 십칠로 해태 작전타임인 것 같고요. 해태는 뭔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선수가 작은 건 아니거든요.
네.
아홉 명인데 아니 한 일 경기 뛰었다 저렇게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는 두 가지인데 일단 평소에 기초 체력이 떨어진다는 거하고 아까 일 경기 때 선수들 돌렸던 것 같은데?
운동량이 좀 없거나 네, 로테이션도 하긴 했는데 나이, 나이대가 어떻게 되죠?
네, 다 해줬었어요. 이렇게 되면 선수지. 아니요, 젊은 선수도 있고 나이 든 선수 있고.
젊, 젊은 선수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안중원 선수가 일 경기 때 되게 많이 했었던 게 근데 아직은 저 나이면은 하루에 세 경기를 뛰어도 씹어 먹어야 되는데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지 않았나.
네. 그, 그쵸.
서강대, 서강대 두, 저, 출신 체대가 아니에요.
힘들어지니까 바깥쪽으로 나오면 바깥쪽에서 풀고, 빅 맨들이 힘들면 밖에서 슛을 던지잖아요.
작년에 밀려나오죠.
빅 맨 삼 점 슛 좋아하시나요?
근데 지금 빅 맨에서 삼점 제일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 올드 스쿨 농구라. 그러니까 이 농구가, 그러니까 하모니 비전이 잘해주고 있고요. 반면 해태가 너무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는 농구를 하고 있으니까.
네. 오히려 오전이었으면 점수차가 비슷비슷했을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어요. 아니, 저, 우리 해태 이길 수도 있고요.
네.
근데 지금은 뭐 역인데.
네. 또, 또 나와서 하니까. 그쵸? 아.
안중원. 아, 이걸 못 넣네요, 안중원은.
아.
해태 에너지 레벨 확실히 확연하게 떨어져. 체력이 딱 안 돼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아, 잘했는데? 야,
아.
집어던지는 거.
박장수 선수.
어, 이건가요? 아하.
확실히 운영자님이 텐션이 많이 떨어졌네요. <laughs> 팔을 계속 하는 것 자체가 네, 지금, 지금 계속 피곤.
하고 있겠죠. 네, 아, 이게 진짜.
<laughs>
야, 운영석에서 제일 힘들 때가 가비지가 나기 시작하면, 그죠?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거기에 이제 오늘 감독 두 번 보시고 <laughs>
해서 이전 경기 하고, 오늘 해서 두세, 두세 경기, 두 경기 반 정도 하고, 이 경기까지 들어왔어요.
네.
이 경기가 세 경기 반이니까, 어, 제 텐션이 막 그냥 저도 떨어졌네.
그렇죠. 완전 피곤하시죠. 자,
에스아이씨 되게 이기고 싶었거든요, 진짜.
김양환 선수 나왔어요.
그런 거보다 이상재 감독이 너무 잘 보니까, 진짜 개인적으로 감독 대 감독으로도 한번 붙어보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음, 맞아요. 아, 되게 보기 좋았습니다. 감독 경쟁이 서로 이기고 싶어하는.
네. 감독 대 싸움 있잖아요. 감독 대 올해 감독 감독 별로 없으니까.
그쵸?
그리고 진짜 최강자 잘 보더라고요.
아, 진짜 잘 보시죠.
그래서 진짜 저 약간 감탄을 했거든요.
엘리트를 이겼죠?
네.
최강전에서.
그때뿐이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되게 잘했어요. 여긴데. 확실히 한영수 선수도 전성기 시절에 비해서 다리가 좀 떨어지는 템포가 늘어났어요. 살이 찌거나 운동량이 떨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김양환.
김양환.
아, 이건 뭐 확실히.
자, 저, 저 가겠죠? 아, 그냥 원패스에 그냥 뻥뻥 뚫려버리고 나니까 어, 이게 체력, 체력이 너무 안 되는 것 같아요. 더블 스코어 났어요. 이거 해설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작전 타임 또 불렀나요? 다 쓴 것 같은데?
네, 두 번째 작전 타임 같은데요.
삼십사 대 십칠로, 삼십사 대 십칠로 하모니가 더블 스코어로 앞섰고요. 십칠 점 차 앞섰고요.
네.
해태 작전 타임입니다.
네.
아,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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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많으십니다. 아, 오전하고 얼굴 안색이 되게 <laughs> 네, 진짜 피곤해 보여요.
되게 피곤해 보이지.
왜냐면 제가 아까 감독님 심판 보- 그 감독 보실 때 소리 지르고 욕하는 거 제가 다 보고 있었거든요. 막 누구죠? 그 신, 신영진 선수? 야이씨! <laughs> 보면서 와, 감독님 많이 힘드시겠다.
맞아.
네.
근데 왜 그렇게 했냐. 애들이 놀랬지. 왜냐면 그동안 애들한테 그냥 내, 내버려 뒀거든.
네.
근데 그게, 근데 이번에는 애들이 이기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나도 이, 이상재 씨가 이기고 싶었어. 너무 감독 잘 보니까.
어, 그니까요.
근데 이거를 팀이 하나 같지 않은 팀이 계속 끌고 갔는데 이기려면 원, 원팀이 돼야 되다 보니까 쭉 쪼는 건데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스피드가 약간 자유분방한 느낌이 있죠. 약간 뭐 엔비에이 아, 그, 아니, 그런 최강전에서 이제 쏘고 싶은 거 쏘고 막 양, 양, 막, 막, 어, 맞아.
아니요. 전혀 스피드는 그런 거 아니야. 그렇지. 그거는 내, 난 그건 농구가 아니지. 그냥 개스 농구였지.
그렇게 하다가 오히려 이런 모습이 최강전에서 보이면 굉장해질 것 같아요. 어, 오히려 굉장히 루첼이 소품보다 더 세 보였어요. 오늘 사실 굉장히.
수비는.
예.
공격은 좀 그렇신데 수비는 그때가 훨씬 셌던 것 같아요. 수비. 자, 여러분 왜 대답이 없어요? 이거 진짜 여러분 마지막 경기잖아요. 오늘 마지막 경기에 저희 팀 경기가 없었으면 괜찮았는데 두 경기가 있었는데 거기다 오늘 또 내 해설 거의 안 하거든요.
네, 맞아, 맞아, 맞아. 삼 쿼터. 그쵸.
오늘 세, 이게 이걸로 세 경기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너무
아.
게다가 경기가 이제 가비지로 들어가면 진짜 여러분 해설해 보시면 아시는데 어 이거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가 이제 애매해집니다.
네, 서로 후, 서로 훈, 훈훈해졌어요. 이기려는 것보다 파울하고 사과하고, 어, 어, 어,
어, 막 뭐 약간 서로가 조금 만족하는 느낌이 약간 있는데 그때 유영준 감독이 이제 인하의 농구인데 그 확실히 이런 점에서는 이럴 때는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어.
감독으로서는 아직은 그러니까 밀어줄 때 밀어주고 땡길 때 땡기고 그럴 때 땡기는 부분이 아직은 근데 팀을 전체적으로 예전에 어떤 그 하승운 농구 하시던 하던 시절의 그 농구를 다시 한번 보는 것 같아요.
그쵸.
진짜 오랜만에 좋아 보여요. 루키는 완성이 아니라 과정이라서 좋아 보이네요.
맞아요, 맞아요.
해태 제이가 해태 선수도 이렇게 많이 늘어나는 것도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자, 박상민 이 구 또 빠졌고요.
그래도 안중원이 뭔가 하네요.
아, 그래도 안중원이네요. 그래도.
네. 중원의 왕자 안중원. 안 씨지만요. 자, 해볼게요. 참 농구가 어려워요. 농구 어려워요.
농구 진짜 어려워요. 아, 김양원. 아, 네, 아예 사실 단신 선수가 슛이 빠지.
김양원 선수가 계속 빠지죠.